어렸을 때 우리는 대통령이 될 거야. 갑자기.
저도 대통령이 된다고 한 적이 있어요.
근데 뭐 우주비행사, 뭐 요리사, 되게 크고 포괄적이잖아요.
네.
근데 이걸 누가 정한 거지? 자기가 정했다고 생각하기에는 선택은 자기가 했지만 그 단어 선택은 자기가 아는 게 별로 없으니까 대통령, 뭐 군인, 장군, 뭐 되게 이상이 높은 걸로 이렇게 딱 얘기했는데 왜 한참 동안 찾았지?
그쵸.
이게 왜, 왜, 왜 한참 동안 찾았을까? 했을 때 진짜 저게 한참 동안 내가 맞았다고 생각하는 꿈인가?
음.
그게 예, 그 느낌으로 봤을 때 어, 손톱은 물에 잘랐잖아요.
그쵸. 음.
왜 초승달이야? 동그란 달, 보름달이 아니라 탁, 툭! 그냥 내가 나지막하게 툭 던진 말인데 이거 어디 갔어?
음.
이거 방바닥, 아이씨, 이게 내가 괜히 옛날에 나 뭐 된다 그랬는데 입으로 던져볼 때 난 이렇게 할 거야!
음,
나는 대통령이 될 거야! 라고 했는데 애들한테 다 그렇게 얘기해놓고 대통령 근처도 뭐 안 가고 뭐 이랬으니까 아, 툭 던져버린 말인데 엎질러진 물 같은 건데 아, 부끄럽다.
음,
근데 어이씨, 이거 어디 가서 내가 다시 주워 담을 수도 없는데 그래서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다라는 얘기를 한 거고, 이게 툭 던져놨더니 찾을 수 없는데 저기 있네?
음, 야,
너무 높아.
음.